자, 오십이 번. 지금 여기하고 여기가 같다는 말이 나왔고 특별하게 안 나왔는데 여기 각을 구하라 했습니다. 에프이씨. 음, 아까 그 처음에 붙였던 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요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다 이거지. 삼각형 에이비에프하고 삼각형 에이디이하고 합동이 된다. 우선 에이비가 똑같아. 에이비. 에이비하고 에이디가. 그 다음에 여기 에이에프하고 여기 에이이가 똑같다고 나왔습니다. 여기 구십 도. 그래서 알, 에이치, 에스 합동. 그러면 자, 지금 여기가 삼십육 도가 된다는 거지. 그럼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거고, 여기가 지금 이등변이니까 여기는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 그 여기가 삼십육 도니까 여기는 오십사 도가 됩니다. 그럼 둘이 합치면 구십구 도가 되는 거거든. 구십구 도. 그럼 백팔십에서 구십구를 빼면 이거는 팔십일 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팔십일 도. 그럼 이 각을 구할 수가 있지. 구 도가 된다. 이렇게 구해요. 구십에서 빼니까.